네, 안녕하세요. 369 랑께와
네, 안녕하세요. 저녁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천님과 함께 원피스 럭키블럭 헝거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자, 네, 어쨌든 오늘도 천양님 되게 오랜만이죠, 그쵸?
아, 죽었다. 아, 네. <clears throat> 네.
이게 천양님이 제가 좀 뭐라 해야 될까? 그냥 뭐 어떻게 해서 잘 안 하게 됐죠?
아, 그냥 그 뒤로 그냥 연락 안 하시던데. 원래 그냥 항상 369님 딱 쓰고 버리시잖아요, 항상 사람. 예?
<laughs> 아니에요.
예? 그리고 맨날 막 댓글에 모함 적고, 어?
아니에요. 예, 예, 뭘 모함을 적어요?
근데 나 아주 쌍놈 만들고, 거기서.
아니.
어?
아, 아니에요. 거의, 예.
알겠어요.
예, 그러면은, 네, 또, 게스트가 열매를 뽑으니까, 천양님부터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딱 봐도 안 좋은 것들이네.
예. 예, 한번 보면 알겠죠. 오케이. 보시죠. 오케이. 새 나왔고요. 새 날 수 있고요. 뭐지, 이거?
아, 너무 안 좋다, 진짜.
잠시만 봐볼게요.
네.
이건 뭐지? 호로, 이거, 이방코브 아세요?
내려봐. 이완코프 거?
예.
아, 나 근데 그거 별로 좋다고 생각 안 되던데.
네, 한번 먹어볼게요.
예. 그리고 그거 그냥 다 그 버프 주는 거야, 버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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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좋네.
<laughs>
아, 좋네. 좋네, 좋네.
예. 예, 호로호로 너무 이게 숨어있는 능력이에요. 이것도.
그렇지, 그렇지.
이게 칼을 들면은, 뭐라 해야 될까?
예.
칼을 들면은 그냥 끝장나는 그런. 예, 왜냐면 이게 한 데미지가 8배 세져요.
알겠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능력입니다. 그 다음,
그러면은요, 저는 이완코프 하겠습니다.
네. 이완코프 되게 안 나온 능력인데.
네,
그 다음에, 예, 좀, 예.
그 이완코프가 이거 세 개 그냥 동시에 싹싹 쓰면 되나?
네. 이게,
예. 예.
보면은요, 그 치유 능력하고, 그 치유 호르몬이라고 이거 체력을 다 회복해주는 그 능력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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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게 텐션 호르몬.
네.
이거는 힘이 세져요.
아.
예.
그리고 에너지는요?
에너지는 빨라져요.
아.
예, 이게 되게, 이게 원래 텐션이랑 텐션이랑 이게 에너지 호르몬 능력이 바뀌었어요.
아, 간단한. 네. 네.
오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만약 여기서 럭키 소드 나오면 끝나는 거네요?
네, 그냥 저 한 방에 죽어요.
아, <clears throat>
<laughs>
지금이 기회로구만.
이게 원래 안 알려주거든요, 이런 거.
예, 예.
이기려고. 근데 찬이 못하니까 <laughs> 네, 아, 농담이고요. 네, 그럼 이제 제가 뽑도록 할게요.
예.
근데 이완코프 되게 안 나온 능력인데 나오셨네.
네.
그럼 제가 뽑을게요.
네. 오, 뭐야.
어더더더.
이거 잠깐만, 이거 크만 거 아닌가?
아니! 아니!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니코로빈.
아, 니코로빈.
카이카게 놈이 그 개죠. 그 뭐지? 그림자 쓴 얘.
누구요?
나 우시우시 놈이 그 초파편. 에피소드 초파편에 나오는 그 소.
손 알지?
예. 예, 소. 그리고 스파스파 놈이 미스 원인데 이것도 숨어있는 능력입니다. 네, 이건 이투이투 놈이 도플라밍고죠.
아, 도플라밍고.
근데 도플라밍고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중에 골라보자면은 원래 이거를 골라야지 정상입니다.
네. 네, 그런데요.
이걸 고르겠습니다.
아, 그게 뭐, 아, 한 번도 못 봐가지고.
<laughs>
아, 그게 검 쓰는 애 아닌가요, 미스터 원?
아, 예. 네, 미스터 원 그 조로랑 싸웠던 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진짜 좋아요.
네. 네, 아, 예.
맞추기도 쉽고 그런 능력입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차장님.
아, 그래요?
네. <laughs> 님 칼 잘못 뽑으면 저한테 죽는 거예요.
알았어요. 칼을 왜, 뭐해?
칼 잘못 뽑으면은.
왜?
이게 싸울 때 칼 뽑아야 되는데 차장님이 만약에 칼을 잘못 뽑았다.
네. 네.
막 주먹을 뽑아버렸다면 그때 차장님 지시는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바로 그냥 뭐지?
네.
먼저 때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선박필승.
알겠어요. 저 럭키블럭 깔아 갑니다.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아직이야.
<laughs> 예.
네, 곡괭이 꺼내세요.
네.
네, 그럼 곡괭이 꺼내고, 네, 바로 lucky block farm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은 한 36분에 뵙도록 하죠.
네.
아, 35분, 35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red lucky block이, 네, 되게 밸런스가 잘 맞는 lucky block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적게 나오지도 않아요. 그다음에 포션 잘 <laughs> 이게 포션 잘 사용하셔야 돼요.
바로 TNT 나왔는데요? 어우, 네.
사장님은. 오케이. 오, 야, 나 좋은 거, 나 그거 나온다.
나 어제 체력 다 회복하는 애, 그런 스킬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사기죠. 이게 호르몬이 숨어있는 능력이에요.
럭키카우.
진짜로. 자주 나오지도 않고, 잘 나오지도 않고,
생선.
엄청 세서, 오, 예.
렉 걸리는 거 보니까 뭐 나왔구만.
네. 안 돼! 블럭이, 아, 없어!
뭐야, 무슨 일이야.
뭐야? 나 invincible. 뭐지, 왜 invincible 풀려있지?
게이드?
<laughs>
게이드.
안 돼. 그래, 다행히 용암이 아니라 모로라서 다행이다.
뭐야?
아니?
뭐야?
뭐지? 뭐, 왜 다 사라져 있지?
아싸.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시만요. 그럼 곡괭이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예.
아, 뭐야?
아니, 뭐지?
됐다. 어우, 씨.
오케이, 픽셀, 픽, X, 오케이. 스파, 스파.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네. 아, 자원이 날라갔네. 네, 버프 받고 바로 갈게요.
네. 뭐야, 깜짝이야. 어우, 씨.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원래 한 5분 동안은 파밍 시간이기 때문에 평화롭게 가야 됩니다. 우와! 평화롭게 가야 됩니다.
빰빰빰빰 빠라밤. 응당.
<laughs>
아이고.
아, 자꾸 죽네?
안 좋은 게 나오네.
아, 지금 방금 에메랄드랑 그런 거 다 터졌는데.
아, 거인 진짜 싫어.
오, 나이스. 아하. 아하, 아하. 아, 그 다음에 상점 보시면 좀 패치가 됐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따 볼게요.
네. 좀 밸런스 재패치를 했어요. 좀 막장이어가지고.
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블럭 꺼내. 아, 왜 자꾸 이거 나오네.
아, 럭키 소드가 나와야 돼. 럭키 갑옷도 나와야 돼.
예. <laughs> 아, 갑옷.
오! 오케이.
아, 갑옷, 그, 상, 그, 아, 그 뭐지, 상점에 있는 것만 쓸 수 있어요.
나. 네. 갑옷은요?
네.
아, 알겠습니다. 뭐야?
이게 스킬들을 좀 강하게 보이기 위해, 예, 좀 패치를, 했어.
오. 네.
오케이. 오, 뭐야.
알겠습니다.
아, 왜 자꾸 이런 일만 나오냐?
아, 제발.
아하.
아하이.
안녕하세요. 아, 여기 lucky block이 아래에 많은데. 오, 예. 오, 여기 하나도 안 겠네. 아, 밥 났어.
아, 또 나왔다, 이거. 죽었어.
오호, 오.
죽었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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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깐만, 행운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다이아. 뭐야?
근데 이 가끔씩 이게 뭐 물에 빠지면은 뭐 못 움직인다고 하는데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러게요.
응.
저도 못 움직이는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 미쳤다.
예.
안 죽었다, 벌써.
어어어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오! 오, 밥 안 죽었어. 아니, 오, 나이스. 아항, 아항, 뭐야?
제발. 아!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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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하고 있어요?
아니야, 지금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왜요?
아, 별로 안 나와요, 지금 진짜.
오, 나이스. 칼.
TNT만 지금 세 번째예요. 뭐 별로 안 나온, 오, 개이득.
어어. 어.
아하, 아하. 오, 저 뭐지, 방금? 베리덕
네더별, 네더별로 쓸 데 있어요?
네?
네더별.
네네, 아니요.
아, 왜 네더별 그런 거 안 넣어놨어요?
아,
아,
잘 이게 패치를 했는데 좀 오래돼가지고.
알겠습니다.
한번 갖고 있으세요, 한번.
와, 드디어 나왔네요.
뭐야, 이거. 나왔어요?
뭐가요?
뭐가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요?
아, 그래요? 전 좀 나왔습니다. 헤헤헤헤.
하이. 아, 아프다, 아프다. 아, 아,
아, 지금 천양님 상황을 보고 싶네.
아, 아프다, 아프다.
궁금하다. 오!
<clears throat>
예.
엄청난 지금 공세에 빠졌습니다.
아, 뭐라고요?
엄청난 공세에 빠졌다고요.
아, 그래요?
아, 그냥 이걸로 해.
아, 여기 상자 또 안 된다. 아, 소환해야겠다.
뭐야? 뭐 준 거야? 아, 뭐야? 아! 아.
아,
아, 나 진짜 떨어지는 게 너무 싫어.
예.
네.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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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이다. 뭐야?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아, 가짜 다이아몬드네, 이거.
오케이. 35분 지났죠? Creeper 온다, 일로 creeper 온다.
creeper가 온다고요?
예. 가장 중요한 부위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샷. 예.
됐어.
아, 갑옷을 사야 돼, 갑옷. 다 필요 없고.
왜 상점이 안 열리지?
여기 가운데 거 해보세요. 네. 이게 가끔 오류를 안 돼요.
아, 네더의 별이. 아, 아니요.
네?
네더의 별 합쳐서 머니구나. 아, 너무 비싸다.
잠시만. 아, 나 이런 거 있나? 82스타.
그럼 갑옷은 누가 팔아? 안 파는데?
갑옷 루시한테 팔아야 돼.
루시가 어딨어요?
예, 루시 그 덩치 더 큰 얘. 오케이.
갑옷 없는데? 엔더 상자 이런 거만 있는데? 에메랄드 블럭으로.
아니, 여기 그 호랑이. 호랑이
나만 이렇게 보이나? 근데 호랑이는 안 눌리는 것 같은데, 지금?
안 눌려요. 그러면 일로 와보세요.
네. 네.
얘한테.
아, 여기 있네. 그래, 이렇게 보여야지.
<laughs> 쇼핑, 쇼핑은, 쇼핑.
다이아몬드 2U라 그래서 이건 뭐예요?
그거 가짜 다이아몬드예요.
아!
<laughs>
아, 님이나 가지세요, 이거. 아.
저도 그렇게 걸렸는데, 예, 그래서 버렸는데. 잠시만요.
아.
아, 이게 버프가 진짜 쓸만한데. 잠시만요. 아, 버프를 사야 된대. 아, 잠시만. 아, 저분 힘 포션이어가지고 능력으로 쏘고 봐야 되나?
안 돼요, 능력을 쇼 봐도. 그렇죠, 그렇게 못하지 않아요, 이제, 그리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웃어요? 응.
아니, 비웃은 거 아니에요.
응.
아, 그냥, 예, 그냥 웃은 거죠.
님 그냥 자연계예요.
저 초인기예요.
아, 맞지. 그냥 뭐, 이거 저 딱히 그거 쓸 필요 없겠네, 그럼 난.
아니, 이, 네, 팩이 쓸 필요 없죠.
근데 페이가 힘을 주어져서 좀 쓸만한데 4초밖에 안 줘서 그런 거 막 신경 쓰다가 막 더 죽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뭐야? 아!
왜요?
님, 저 그거 됐어요.
네? 뭐요?
또 그래픽카드 튕겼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픽카드 가끔 이렇게 막 하다가 튕겨요.
아, 그러면은, 네.
끊었어요.
네,
네, 제가 그래픽카드가 또 튕겨버려서 다시 시작합니다.
예, 맨날, 맨날 튕기세요, 진짜.
<laughs> 네, 빨리 컴퓨터 바꿔야 되는데.
예, 저는, 뭐야?
뭐야? 네, 네, TNT, 앙! 네, 왜요?
아, 저는 일단 준비 다 끝났습니다.
아, 진짜 벌써요?
네.
오메, 도망가야 되겠네. 벌써 PVP 타임이구나.
아, 그러네. 뜬.
아, 저 지금 지켜보고, 지금 막 따라올 거죠, 이제.
예.
오!
바로 가죽일 건데?
아, 뭐야. 아, 다이아몬드 투유. 아, 쓰레기.
어딨어?
뭐야. 아, 아, 어, 어, 아, 아펑, 아펑.
여기 밑에 있나? 어딨지?
오케이.
어딨어, 영?
아, 아, 제 애교입니까?
어딨어, 영?
전 애교에 익숙하지 않아서, 앙!
근데 왜 앙앙거려요?
네,
앙리예요?
<laughs> 아니, 그게 뭐예요?
예.
그거 무슨 드립이죠?
앙리 모르죠?
앙리 알아요.
알아요?
네, 축구선수잖아요.
아하. 웃겼는데?
아, 웃겨요?
예.
<laughs> 아닙니다.
네.
네.
빨리 오세요.
예, 지금 도망치고 있습니다, 저는. 오! 오.
어디 있는 거지?
저는 아직 블럭 파밍이 다 안 끝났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지금 너무 세요, 차이님이.
5판 3선승제인가요?
네, 네, 오, 예, 맞아요.
방금 전에 분명히 기지에 태어났는데?
네.
어디로 빠져나갔는데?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그나마 다행이다. 오케이, 이제 이게 관건이야.
뭐가 관건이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야 돼. 오, 없다, 없다. 오!
야! 와, 은밀했다. 와, 나 숨도 안 쉬었다. 와, 은밀했어, 은밀했어. 1승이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5판 3선승제인가요?
예, 5판 3선승제. 아, 이거 지면은 내 위상이 더럽혀질 텐데.
예. 예. 뭐가 더럽혀줘요? 어?
<laughs> 아니, 종이님한테 몇 번 주셨어요?
아, 종인이 요즘에 제가 2연승 했어요, 지금 또.
아, 그래요?
예.
아, 내 위상 안 돼. 제 위상이 무너집니다. 놀림거리 받는다고요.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요.
네, 안 돼, 안 돼. 아, 아이고, 왜, 아, 이걸 왜 안 먹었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저기 숨 쉬면 안 돼, 숨 쉬면 안 돼. 은밀하게 가야 돼.
잠시만요. 오, 됐어, 됐어. 아, 이게 왜 이러지?
<laughs> 봤어요.
아하.
예, F5로 봤죠, F5.
아.
에이, 옆에 계시네, 시트도 들어오시고.
아, 갈게, 나는.
아,
<laughs> 오, 뭐, 애꿎은, 황수가, 저수가 무슨 죄야?
아, 아니, 님이 뒤에 숨어있으니까 죽은 거 아닙니까?
어?
어. 아, 저분 너무 오.
일로 와보자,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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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야지, 난.
아, 뭐야. 왜 안 달아?
강인하니까, 지금. 어.
아니, 능력, 아, 좋은 건데, 나. 아, 여보세요.
네네네.
왜 이렇게 자연스러우세요, 거기 들어가는 거.
아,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아니, 들어가도 돼요.
아, 그래요? 아. 어제 쫄보 다 되셨네요?
<laughs> 아, 지금, 아, 위험하죠.
여기 저기 에메랄드인데, 저 에메랄드인데 빨리, 빨리 뭐 드세요, 에메랄드.
위험, 아, 위험하죠. 한 방에 죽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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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피할 게임. 오, 오, 나 보고 피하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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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난번이랑 좀 비슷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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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 이쪽을, 어, 뭐야, 왜 안 맞아? 좀 능력치 봐봐요. 장난 아니야, 지금.
나는 아니야. 나는 맞지도 않았어, 지금. 피하는 거야, 지금, 이거.
어, 뭐야, 맞았는데, 방금?
아, 안 맞아, 안 맞았어. 내가 넉백이 안 되잖아, 지금. 이거 맞았네.
오케이.
그래, 이건 맞네.
아니, 나, 오, 나 망이다, 나 망이다, 나 화살 좋다. 나이스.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빨리 오세요, 그냥. 한번 하게.
나이스. 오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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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쏴! 순식간에 베어버리지!
와, 너무 센데, 지금? 어떡하지? 와, 지금, 어떻게 내, 아, 두 방에 죽어. 잠시만. 어, 루시. 아, 어, 심각하다, 지금.
럭키 소드가 진짜 뜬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진짜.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지금 2대 0이죠? 예.
아, 돈이 없다. 아, 망했다.
돈이 없어요?
잠시만요.
네.
아, 능력, 아, 쓰려고 했는데.
과연, 자칭 PVP, 1인자, 369랑께, 과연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지.
어, 지금 어디 계신데?
저 양털 깎고 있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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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아, 찌네. 좀 야비야비 해볼까?
아, 야박하지 마세요.
1분 안에 쇼부 본다.
후.
오, 왜 안 달아? 오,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내 발길에서, 왜 이렇게 빨라?
어, 때렸는데 왜 안 달지?
왜 이렇게 빨라! 일로 와!
어, 오, 잠시만. 아, 너무 아파.
일로 와! 일로 오세요! 피 달고 계시잖아요, 지금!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아!
와, 3연승!
아, 저 자연사예요, 자연사.
네? 자연사야?
예, 그 아래 떠야 돼요. 천양님이 죽였다는 걸.
아, 그래? 예, 좋다 말았다. 아, 방금 전 커트.
잠시만, 어떡하지? 돈이 없는데, 잠시만.
아, 좀 여유롭게 이거 한번 까보죠?
뭐라고요?
뭐야. 아, 안 좋은 거 떴다. 아, 자연사야?
왜 까먹? 아, 지금 천양님, 저 왜 이렇게 끊겨요?
아, 그 영상 검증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되게 애게 그게 걸리시는데?
369랑께님이, 진짜 조작을 진짜 많이 하세요. 그리고 가끔씩 보면은 영상 보면 막, 포션, 막, 럭키 포션 이름만 바꿔갖고 막 마시고,
아, 아니, 그걸로 왜 이렇게 우려 먹으세요?
예. 야, 아니, 뭐 많았잖아요, 솔직히, 369님.
아, 안 돼, 안 돼.
예.
아, 지금 되게 불리해요.
아유, 근데 맞아요. 제가 지금 능력이 진짜 좋아요. 이거 제가 잘하기다 보다 이거 너무 세다, 근데. 그래서 이기겠습니다. 네.
아하, 아. 원래 보통 저거 맞으면은 반피 정도 달아야 되는데.
뭐야, 오.
어봐, 피 안 달아, 뭐야.
오, 오, 어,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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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 안 달아.
나 뭐 아무것도 안 쓰고 있는데, 나 지금?
왜 피가 안 달지? 좀 이상해.
오, 오, 오. 다가오면 죽어요.
아, 네, 알아요, 알아요.
예.
<laughs> 알아요.
예.
아, 지금 텐션 호르몬, 에너지 호르몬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달 때가 이제 제 버프가 빠졌을 때 맞으면 세 칸씩 달아요.
아,
예, 근데 버프가 있을 때 맞으면 안 달아요.
근데 버프가 끊어질 데가 없을 텐데, 저거.
야, 늑대야 가서 공격해! 늑대야 가서 공격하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마인크래프트는 샌드박스 게임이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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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오, 더럽고요. 더럽고요.
안녕하세요.
네.
오, 와, 오, 와, 아니, 뭐?
야! 와, 완벽했다! 아, 그렇지. 아, 이렇게 해서 제가 또, 2변으로 369님 또 3연승 했네.
아, 일로 와봐요.
어디, 어디?
이거 데미지 40인데?
해봐요.
왜 하나도 안 달아?
봐봐.
원래 이래야 돼요.
달어, 개 아파, 개 아파!
왜 하나도 안 달아?
오, 아픈데?
자, 줘봐요. 그 버프 줘봐요.
뭘. 버프? 이거 어떻게 줘, 버프?
예, 외전으로 한번 해보죠. 아, 이게 뭐야, 이게.
왜 그래, 우리 늑대들한테 왜 그래?
<laughs>
늑대들한테 왜 그래?
외전으로 한번 해보죠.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능력 바꿔서.
아, 해보죠, 해보죠.
네, 드릴게요. 아, 이거 끝납니다, 진짜.
나나나나나나나.
제가 이거 엄청 잘 써요.
아, 나 근데 한 번 더 먹으면 죽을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뭐야?
한 번 더 먹으면 나 이거 죽잖아요.
아, 그거 한번 죽으세요, 그냥.
아, 됐다. 먹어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야?
그러면은, 나가죠.
이게 뭐, 이거 확대하는 거야?
나가죠.
이거 확대하는 거예요?
네? 뭐요? 그 확 따는 게 아니라 그 테카이 같은 거예요.
네.
이거 뭐야? 개센데?
<laughs> 제가 이랬다고요.
알아요. <laughs> 내가 센 거 나도 알아.
<laughs>
근데 개세다.
예, 어떻게 15가 달아.
와. 와, 이거 369님한테 진짜, 와, 피 안 다네. 럭키소, 와, 별로 안 단다.
아니, 달아도 치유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 거의, 근데 치유를 거의 안 썼어요. 어휴.
뭐야. 이건 능력이죠. 그쵸? 인정.
예, 그제, 이거 내가 운이 좋았어. 좋았어.
네, 네, 감사합니다.
막 울라고 하시네, 막. 어?
예.
<laughs>
아니, 이거 주먹으로 때리는데도 뭐, 3, 3, 3, 4 데미지 들어가요. 뭐야, 이게. 갑옷 입었는데, 이분.
아니, 근데, 아니, 뭐, 멘트 전에, 이거 뭐 사기라고 잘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랬잖아요.
네?
만약에 그거 먹고 럭키 소드까지 나오면 이거 개사기 아닙니까? 하니까, 그거 개사기죠. 뭐, 전 잘 안 알려드려요. 뭐, 이러더니.
<laughs> 아니, 근데 차장님.
<laughs> 예,
아니, 차장님 막 PVP 알려달라며요.
아, 맞아요. 예, 진짜. 제가 이제 앞으로 좀 369님하고 좀 많이 배울 예정입니다.
네.
369님한테. 369님한테 전수받고, 이제 진호를 부수러 가는.
<laughs>
예. 근데 요즘 369님도 진호한테 밀리지 않아요? PVP는? 네.
그거 다 봐주는 거예요.
아, 진짜야?
네, 다 <laughs> 봐주는 거예요.
알았어.
제가 진짜 진지하게 하면은 게임이 재미가 없어요.
아, 알았어. 오케이. 아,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찍죠, 이제.
네. 네, 그러면은, 네, 여기서 하죠.
네.
예, 많은 루시들과 파시스타 뒤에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예, 차님과, 네, 원피스 럭키블럭 헝거게임 레드 럭키블럭을 해봤는데, 제가 처참히 찍혔네요.
네, 아, 이건, 네, 럭키 스워드의 승리다. 아, <laughs> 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재밌게 보셨다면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 천양 유튜브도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저도, 예. 네, 차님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만 럭키블럭 헝거게임 컨텐츠를 종료하겠습니다. 바이!
바이.